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올리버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제 모데나를 만들 거예요. 이거는 제가 안 만들어봐서 잘 모르겠는데 전에 미니러브 출처인 모데나를 만들어봤는데 반투명하지가 않고 천점이랑 비슷해서 사용을 잘 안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찾아보니까 어, 봤던 게 있는데 출처가 이거 여러분들이 여러 사람들이 사용하시길래 출처는 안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제 출처는 아니고요. 어, 준비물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 필요해요. 이아코 수지 점토가 아니, 어, 죄송합니다. 네, 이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는 반투명하기 때문에 이거를 준비하셔야 되고요. 천사 점토도 준비해주세요. 어, 그리고 핸드크림을 하실 분들은 하시고요. 저는 일단 만들어보고 넣겠습니다. 우선, 아, 플라스틱 점토를 만드실 양의 절반만 준비해주세요. 이게 카메라 거치대가 좀 낮아가지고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 정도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양을 맞춰야 되겠네, 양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동글동글하게 해주시는 게 양을 맞추시기 편할 거예요. 이 한 이 정도로 해주실 분은 이렇게 해가지고 섞어주세요. 근데 거치대가 좀 낮은 것 같아서 저는 이거를 좀 늘려주었고요. 이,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잘 섞어주셔야 돼요. 근데 전에 보니까 제가 영상에 그 수제 핫팀인가? 뭐 만들기였지? 아마 수제 핫티였나? 아, 플라스틱 점토 만들기를 올렸을 거예요. 어, 거기서 어느 분이 싫어요를 눌렀는데 그거를 눌러, 제가 눌러가지고 뭐라 하는 게 아니라 눌러주시면은, 누르시고 싶은 분들은 댓글에다가 왜 안 좋았는지 그걸 좀 써주시면 제가 보완을 하도록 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됐고요. 어, 제가 생각하기로는 꼭 핸드크림을 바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는 한번 조금만 굳혀봐가지고 나중에 굳으면 후기 꼭 올려볼 거고요. 네, 이제 이걸 보관을 해야 되는데, 네, 저는 랩에다가 보관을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눌러주세요. 제가 모데나를 한 번도 만져보지 못했거든요. 워낙에 비싼 점토라. 그리고 제가 그거를 살 수는 있는데 다른 점토가 많기 때문에 모데나 대신에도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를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안 사는 거고요. 네, 그래서 한 이 정도 만들어 놨습니다. 어, 네, 저는 <clears throat> 이거를 저는 항상 이렇게 보관을 해요. 왠지 굳을, 잘 굳을 것 같은 점토들은 이렇게 보관을 하는데요. 잘 굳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중 포장을 씁니다. 이제 여기다가 이 지퍼백만 여기다 담아주시면 되고요. 보관하실 때 여기다가 써, 이름을, 이름 같은 걸 써주시면 되게 편해요. 네, 여기다 이렇게 써주고, 써주었고요. 공기 차단시켜서 잘 보관시키면 됩니다. 이상 모데나 만들기였고요. 감사합니다.